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조선해양 홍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지원 책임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공항 출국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그리스 아테네에서 열리는 포시도니아 박람회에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브이로그를 찍어서 사후 여러분들에게 포시도니아의 이모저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드디어 아테네에 도착했습니다. 네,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아테네 시내에 있는 아테네움 그랜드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여기에서 6일 동안 제가 숙박을 하면서 포시도니아 취재를 할 계획입니다. 전시관 입구가 제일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입장하자마자 보이는 3301번이 한국관 부스이고요. 거기서 대각선으로 왼쪽으로 위치해 있는 3507번이 저희 현대중공업 그룹 그룹관입니다. 지금은 아직 전시회장이 오픈 전이어서 굉장히 한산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한국관 부스이고요. 여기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현대삼호중공업 이렇게 저희 그룹사 세 곳이 참가를 하고 있어요. 잠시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먼저 현대중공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홍보 영화를 상영하고 있고 이렇게 LNG선 모형을 전시를 해놓고 있어요. 바로 현대삼호중공업 전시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LNG 추진 컨테이너 운반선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LNG 벙커링 선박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전시장에 찾아오시는 방문객들에게 저희 야드와 저희가 지금 전시하고 있는 선박 모형, 그다음에 저희 주로 건조하고 있는 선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포시도니아 전시 기간에 그리스에 있는 선주사들하고 면담이나 이런 리셉션 같은 행사들도 있는데요. 그 행사들도 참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박람회 기간 중에 선주 미팅이 잡혀 있어서 선주 미팅 준비도 하고 하면서 박람회도 하다 보니까 좀 일이 겹쳐서 좀 어려운 거는 있는데요. 그래도 새로운 경험하니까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사실 당일 일정이 마감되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 매일 상황에 따라 바뀌긴 한데 제가 지금 3일 동안 와 있으면서 경험한 바에 따르면 대부분 12시, 1시 이 사이에 끝나는 것 같습니다. 전시장 같은 경우는 제가 현대중공업의 대표로서 나와 있는 자리라 어깨가 무겁기도 한데 또 인원이 저밖에 없다 보니 더욱더 그런 부담감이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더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장소인 것 같기도 하고요. 더 다들 호감을 가지고 찾아와시는 손님들이 많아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제가 그래도 더 잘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한테 굉장히 친숙하면서도 잘해준다는 굉장히 많은
Shall we start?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Yeah, welcome to Hyundai Heavy Industry Group's Technical Seminar and Networking. Please welcome him with a big round of applause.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Hyundai Heavy Industry Technical Seminar. I am Young-Suk Kang, CEO of HHI. I am glad to all of you face to face after a long time.
I will talk about our potential methanol dual fuel tandem boiler, including essential system, such as methanol main engine, enhanced engine,
제가 메일을 제가 스캔을 할게요.
네.
매일 그냥 뭐 계약 체결했습니다 하나.
이 뒤에 문 열어놔.
그리고 지사에 그 책임님이 지사에서 계약 체결 보고를 보내실 거거든?
원래 계약 끝나고 나면 항상 이렇게 보고서를 바로바로
네.
네.
쓰셔야 되는 거예요?
특히 이런 건 이제 기분 좋은 그러니까 항상 바로.
항상 안 하면은 뒤풀이하고 하면은 새벽에 보내야 되거든요.
어, 끔찍.
계약을 다 했는데 나중에 뭔가 잘못된 게 발견되면 어떻게 돼요? 심각한 내용은 아닌데 오타 같은 거.
같은 거는 이제 만약에 바꿔주죠. 야, 이거 틀렸는데 좀 바꿔줘 이러면 <laughs> 하하 웃으면서 바꿔주는 사람도 있는데.
아,
And also three major routes.
HD Hyundai, formerly Hyundai Industry Seminar, prepared by three publishers. 탈탄소화의 이 글로벌 이니셔티브에 이 발맞춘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우리 글로벌 서비스에서 개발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선주들에게 소개하고 이것을 이제 새로 배를 짓는 선주들뿐만 아니고 이미 배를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10년, 20년 더 써야 하는 그런 선주들에게 이런 개조를 해보면 선박의 효율이 이만큼 좋아집니다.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그런 세미나를 이제 가졌죠.
선조 조회를 받아서 계약 서명할 때까지 수행되는 모든 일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중간중간에 이제 선주 면담, 그다음에 계약 이후에 어떤 호선들에 대한 뭐 outstanding 사항에 대한 뭐라고 그래요? 애프터 서비스 그런 부분까지 다 수행을 하고 있고, 이런 행사도 있고 그 관할 지역 출장 뭐 이런 걸 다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계약건도 몇 건 있었고, 그다음에 기존에 한 4년간 그리스 선주들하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면해서 면담을 하거나 그런 기회가 좀 작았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번 기회에 뭐 그런 과거에 어떤 그 선주, 하이 레벨 선주들과 직접 미팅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아마 앞으로 영업하는 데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일이 출국이어서 전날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아야 돼서 다행히 음성입니다.
예, <laughs> 집에 간다.
<laughs> 너무 피곤하시죠?
아, 진짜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일주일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전시장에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을 응대하고 회사를 또 알릴 수 있고 했던 계기였던 것 같아서 그래도 보람찼던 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목포에서 집에서 한 4시, 5시쯤에 나왔는데 거의 한 이틀 가까이 걸렸던 것 같아요. <laughs> 아테네 호텔에 들어올 때까지.
엄청나네요. 엄청나네요. 네, 저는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드디어 전시회 마지막 날이고 이따가 저는 귀국 항공편을 타고 복귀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모든 출장 일정을 마치고 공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는 드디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뒤에 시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6월 11일 오후 5시 30분 가까워지고 있는 시간이고요. 아테네에서 출발한 지 거의 만 하루가 지났어요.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닌데 얼른 집에 가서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출장 동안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